광복 제칠십사 주년을 맞아 미주 한인사회에서도 다양한 경축 행사가 벌어졌습니다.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들자는 대통령의 경축사가 대독됐습니다. 새 일왕은 종전 기념일을 맞아 깊은 반성을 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. 아베 총리는 야스쿠니 신사에 공물을 칠 년 연속으로 바쳤습니다. 어제 폭락했던 뉴욕 증시가 오늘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. 소비 호조의 다우지수는 상승으로 마감됐습니다. 엘에이시 제십이 지구 보궐선거에서 최대의 패배자는 데이빗 류 한인 시의원이라는 평가입니다. 한인사회 정치력 신장을 외면했던 데이빗 류 의원은 내년 삼월 재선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. 열쇠 보관함을 부수고 식당에 침입해 금품을 터는 범죄가 한 달에 열두 건이나 발생했습니다. 용의자는 노숙자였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새롭게 탄생한 X라인, 지티라인 터보, 이엑스 디자이너 컬렉션으로 완벽하게 변신한 이천이십 기아 소울 후원입니다.